한국의 나박김치는 배추와 무를 주 재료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요리에 어떤 부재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요리의 맛과 느낌이 달라지는 것이 나박김치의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김순녀의 한국 요리마당에서는 특별한 재료 하나를 첨가하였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맛과 건강을 동서양인 모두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그 약선요리 나박김치 레시피 비법을 소개합니다. 나박김치 재료에는 주 재료인 알배기 배추와 무가 있고, 부재료에는 배, 비트, 양파, 고운 소금, 다진 생강, 다진 마늘, 설탕, 육수 주머니와 찹쌀가루, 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배기 배추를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이 영상의 화면을 참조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로 무를 자르는데, 무의 경우는 3등분 한 뒤 일정한 크기로 자르면 됩니다. 세 번째로 부재료인 배를 자르게 됩니다. 배는 2분의 1 정도가 필요하고요. 안쪽 씨앗을 제거한 후에 일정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네 번째로 비트 자르기가 있는데 이 비트는 약선 요리의 핵심 부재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만 예방과 노화방지, 항암 효과까지 있는, 즉 면역 기능에 도움을 주는 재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색깔을 내는 하나의 재료가 이 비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분홍 색깔의 진함과 연함을 나타내는 게 이 비트의 사용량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로 재료를 다 잘랐으면 무절이기를 해야 되겠죠. 자른 무에 큰 수저로 설탕 2스푼과 소금 2스푼을 넣고 버무려 줍니다. 화면처럼 손으로 대충 잡아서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중에 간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로 알배기 배추 절이기를 해야 되겠죠. 자른 알배기 배추를 큰 수저로 설탕 2스푼과 소금 2스푼을 넣고 살짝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손으로 일정량의 설탕과 소금을 집어서 버무려 주셔도 됩니다. 추후에 간을 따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배추와 무를 15분 동안 절여두는 동안에 육수주머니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 육수주머니는 김순녀의 한국 요리마당의 나박김치에서 가장 중요한 요리 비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챙겨 두셔야 되는데, 일곱 번째로 이 육수주머니는 다진 생강 1스푼과 다진 마늘 2스푼을 넣고 꼭 묶어서 미리 만들어 두도록 합니다. 이 육수주머니는 나박김치에서 특유의 감칠맛을 내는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배추와 무를 절인 지 15분 뒤에는 절인 무와 배추를 다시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합니다. 다시 절인 무와 배추를 15분 동안 기다리는 동안에 찹쌀풀 만들기를 해야 되겠죠. 물이 끓는 동안에 찹쌀가루 2스푼을 덩어리 없이 잘 풀어서 둡니다.
11번째로 물이 끓으면 만들어둔 찹쌀가루 물을 넣고 저어가면서 천천히 풀어줍니다. 찹쌀풀이 다 완성되었으면 불을 끄고 냄비 뚜껑을 덮어둔 상태에서 식혀두면 됩니다. 자, 이제 15분이 지나면 절인 무를 받아내게 해야 되겠죠. 채반을 통해 무의 물은 반드시 남기고 배추의 물은 버립니다. 무의 물과 찹쌀풀을 붓고 넓은 그릇에 물 2.4리터를 부어서 물과 함께 섞습니다. 이때 찹쌀풀을 넣어 물과 함께 섞어야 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됩니다. 그래서 고운 소금 2컵과 설탕 1컵을 넣고 잘 녹도록 저어줍니다. 간은 추후에 다시 물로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나박김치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죠. 나박김치 담을 통을 준비한 뒤에 만들어 두었던 육수주머니를 안에다가 넣습니다. 밑에다가 이렇게 다 까는 거죠. 19번째로 이제 썰은 배추와 무, 즉 절여진 배추와 무를 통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이제 썰은 비트, 배, 양파 등을 넣고 골고루 섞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혼합된 물, 찹쌀풀과 소금, 설탕, 무의 물이 혼합된 물을 넣고 섞으면 되겠죠. 완성된 나박김치 맛을 보고 본인의 취향에 맞춰 물의 양으로 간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완성된 나박김치는 뚜껑을 덮어서 하루 정도 보관한 뒤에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하루 뒤에 완성된 이 분홍빛 나박김치의 모습입니다. 맛있어 보이죠? 한국의 나박김치는 톡 쏘는 시원한 맛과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아름다운 분홍빛깔은 식욕을 돋구어주는 역할을 하죠. 김순녀의 한국 요리마당의 이 나박김치는 특별한 재료인 비트를 사용함으로써 비만과 노화방지, 항암 효과인 면역효과 예방에 도움을 주는 약선 요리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되는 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박김치는 요즘 코로나 시대에 당신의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